로고스 8월 말씀 묵상 12번째 시편 146편 5절에서 9절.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고 자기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희망을 거는 사람은 복이 있다. 주님은 하늘과 땅과 바닷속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시며 영원히 신의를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을 위해 공의로 재판하시며 굶주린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감옥에 갇힌 죄수를 석방시켜 주시며 눈먼 사람에게 눈을 뜨게 해 주시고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시다. 주님은 의인을 사랑하시고 나그네를 지켜주시고 고아와 과부를 도와주시지만 악인의 길은 멸망으로 이끄신다. 시편 146편 1절에서는 할렐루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라며 다윗이 백성들에게 주님을 찬양하여야 한다고 촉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자 주님을 믿는 의인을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 억눌려 있을 때에 주님의 공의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굶주려 있을 때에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어 은혜로 충만케 하십니다. 세상의 삶에 눈이 가리워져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와 만나주시며 주님을 보게 하십니다. 세상의 낮은 자리에서 절망하여 엎드러져 있을 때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알기에 우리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곧 주님을 믿는 자들은 세상에서 처한 상황이 안 좋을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의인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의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촉구한 것과 같이 주님을 찬양하는 로고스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